이리 오너라 웃고 놀자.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그때요 소원이의 급식 극장을 시작하는디. 얘들아 안녕. 나는 저기 뒤에 보이는 국립전통예술중학교 1학년에 재학하고 있는 이소원이라고 해. 지금 저기서 들리는 장구 소리 들려? 여기는 전통예술을 전공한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야. 나는 미스트롯2로 많은 분들께 얼굴을 알리게 되었어. 미래 퓨전 아티스트를 꿈꾸는 나의 하루 같이 보러 가보자. Go go! <laughs> 내가 여기에 연습실을 잡은 이유는 우리 학교 전공 수업 연습도 할 겸 내 개인 레슨 받은 거 연습도 할 겸 해서 잡았어. 내 목소리를 들으면 알겠지만 나는 되게 허스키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거든. 이게 바로 내가 전공하고 있는 판소리 때문이야. 판소리 되게 생소할 것 같은데 판소리는 창자, 노래하는 사람과 이제 고수, 북을 쳐주는 사람이 함께 무대를 만드는 거야. 어때? 좀 재밌는 것 같지 않니? 소원이의 판소리 교실. 으쌰. 이거는 내 개인 북이야. 내가 아까 말했던 고수, 그러니까 북 치는 사람들이 쓰는 건데 지금은 여기 방석이 없어가지고 북케이스를 깔고 북을 칠 거야. 우와! 자, 북이 있는데 이제 이 북을 손이랑 채로 치는데 채는 어디 있을까? 채는 내 가방에 있어. 이게 얘랑 같이 넣어놓으면은 이런 데에 눌려가지고 찍혀. 나름대로 내 채를 굉장히 아끼는 사람이거든. 고이 모시고 다니고 있어. 아무래도 단가가 좋겠지? 단가는 소리하는 사람들이 목을 먼저 풀어주는 소리야. 그러니까 간단한 소리야. 그러면 불러볼게. 부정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이쯤에서 끊을게. 너무 길면 또 지루하니까. 한 1년 안 부른 거 치고는 잘 부른 것 같아. <laughs>
친구여, 열심히 연습하고 있을 너를 위해 내가 떡볶이를 사왔지.
친구요. 자, 여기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소원이랑 같은 과 친구 김미나입니다.
<laughs> 진짜 어색하다, 너. 짠! 맛있겠죠? 역시 진짜 내 스타일이야.
그때요, 소원이가
국립전통예술중학교 Q&A를 시작하는디.
얼쑤! <laughs>
국립전통예술중학교는 어떤 학교인가요?
음악, 연극, 한국 무용, 한국 음악이 섞여서
예술을 하는 친구들이 이제 시험을 봐서 입학해서 자기 전공에 걸맞는 수업을 위주로 받는 그런 학교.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술에 좀 특화된 학교. 전공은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자면
첫 번째는 한국 음악, 음악 연극이 있어.
한국 무용, 성악 파트는 이제 판소리, 가야금 명창, 민요, 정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 성악 파트 네 가지 중에서 우리는 판소리를 전공하고 있어.
판소리 전공하고 있어.
운일적의
청풍은 설에 오고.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 입학하기 위한 방법은?
너 실기 잘 봤어?
잘 봤으니까 여기 있지 않겠? 여기 이 교복을 입고 있지 않을까?
아니, 나는 적벽가로 대회를 좀 많이 나갔거든.
대회 나와서 상 받는 게 제일 잘하는 거야. <laughs> 우리 시험 새벽에 보잖아.
응.
적응을 시키라고 선생님이 그 입시 보러 일어나는 시간에 딱 일어나가지고 확실히 효과가 좋아.
어.
근데 그건 꼭 한 달 전부터 해야 돼. 일주일 전에 빡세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악기하는 사람들은 이제 악기 관리 열심히 해주고, 근데 나는 이제 성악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여기는 목이 생명이잖아. 목 관리 열심히 해야 되고.
맞아.
<laughs> 도라지 매주 <laughs> 도라지 매주 이게 짱이야.
<laughs> 맞아. 맨날 맨날 먹어.
국립전통예술중학교의 자랑은?
우리 학교에 자랑 정말 많지.
일단은 우리는 전원 국비 장학생이야. 우리가 국립이다 보니까 나라에서 지원금이 오거든.
응, 맞아. 교복이 너무 예쁘잖아.
그치? 예쁘지? 이소원의 엄마라고 치면 유튜브에 내 뮤비가 나올 거야. 거기에 이제 우리 동복이 나오거든. 이왕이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일주일에 전공 시간만 6시간이야. 이렇게 우리 학교에 오면 공부보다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어.
맞아. 그래서 실력이 팍 늘 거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지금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 입시 준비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해가지고 학교에서 같이 보자. 안녕.
안녕.
이야, 넣었다. 집에 돌아왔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내 방을 소개해주려고 해. 내 방이 굉장히 좁거든? 내 책상, 그리고 여기가 내 침대야. 가장 소중한 친구들을 소개해줄 거야. 밖으로 나와볼게. 이야. 소원이의 애장템을 소개합니다. 내가 너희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물건을 몇 가지 가져와 봤는데 가장 아끼는 애들이야. 부채인데 이게 합죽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 얘는 내가 <laughs> 가지고 있는 부채 중에서 가장 비싼 애야. 이 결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은 부채야. 이렇게 폈을 때도 훨씬 부드럽게 펴져. 다른 게 또 있거든. 얘는 이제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건데 내 굿즈 중에서 이제 유일하게 그림 그려져 있는 애. 마무리를 할 때 뭐뭐 해서 끝났다 and 치고 위로 올려서 짠 하고 이제 3초 기다렸다가 접고 인사하면 대목 중에서 조그마한 소리 한 개가 완성 끝난 거야. 대회에 나가서 상 탔던 거를 소개해 줄 거야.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 합격 통지서. 우리가 입시 시험을 보고 합격했다고 통지서가 오는 거야. 소리 대회에서 첫 1등을 했던데 여기 금상이라고 써있지? 여기 내 이름이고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찍어서 보냈었거든. 그래서 별 기대는 안 했는데 이제 갑자기 1등을 해가지고 역대급으로 기분이 좋았었어. 이건 조금 민망하긴 한데 내가 이제 미스트로트 나가가지고 첫 번째 이제 백인 예선할 때 불렀던 여러분. 이거는 이제 지은 언니랑 찍었던 사진. 이게 우리 갈라쇼 했을 때 가서 찍은 거야. 나는 미스트롯에 왜 나갔냐면 내가 노래로 되게 많은 위로를 받았거든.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도 노래로 위로를 해드리고 싶어서 나가게 되었어. 또 막상 나가보니까 되게 재밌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 그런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엄마 음원도 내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 이게 바로 내 음원 자켓 사진이야. 주변에서 되게 예쁘게 나왔다고 칭찬을 해주셔서 기분이 정말 좋았어. 이게 내가 라디님의 엄마라는 곡을 리메이크해서 냈잖아. 근데 라디님이 이렇게 사인을 해주셔서 직접 주신 앨범 같은 거야. 내가 이걸 받고 기분이 되게 좋았어. 내 이름을 알아줬다는 게 정말 감사했던 것 같아. 이제 내 애장품들은 여기까지 소개하도록 할게. 소원이 애장품 소개 끝! <laughs> 오늘 너희들한테 나의 평범한 일상 소개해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고 내가 브이로그를 또 처음 찍어봐. <laughs> 그래서 좀 어색했을 수도 있는데 내 일상 소개해줄 수 있어서 그냥 좋았던 것 같아. 나에게 무대란 그냥 내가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길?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무대랑 잘 맞는 것 같고 내가 무대를 좋아하고 그만큼 즐기고 있는 것 같고 이제 무대에 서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나에게 무대란 앞으로 내가 해야 할 길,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해. 나의 꿈? 최종적인 목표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티스트, 뭐 퓨전 아티스트가 될 수도 있고 무대에 서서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아티스트, 가수가 되고 싶어. 우리 친구들 <laughs> 오늘 나랑 같이 해줘서 너무 좋았고 그럼 우리 내일도 화이팅! 이리 오너라 웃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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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